대한민국 메소드 연기의 일인자 최민식. 전주 최씨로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서 천구백육십이 년 오월 삼십일에 태어나 현재 나이 오십구 세이다. 육십 년생 치곤 큰 키 백칠십칠 센티미터, 혈액형은 B형으로 동국대학교 연극영화과 팔십이 학번 출신이다. 육십이 년생인 최민식이 팔십이 학번인 이유는 열 살 무렵의 의사도 죽음을 준비할 정도로 심한 결핵에 걸려서라고 한다. 어느 정도냐면 간호사 출신 어머니와 절에 들어가 학교도 쉬고 일 년 동안 휴양을 통해 기적적으로 건강을 되찾았다고 한다. 천구백구십 년 케이비에스 드라마 야망의 세월에 윤다훈의 대타로 첫 데뷔로 출연하였지만 이미 동국대 시절 연영과 내에서 연기를 가장 잘하는 에이스로 손꼽혔으며 한창 연극에 몰두하던 천구백팔십 년대에 이미 에쿠우스라는 작품을 통해 한국 연극계의 괴물신인으로 인정받았다. 이후 연기 변신을 시도해 서울의 달에서는 거칠기는 한데 덜 떨어진 즉 동네 날건달 아저씨로의 이미지 변신을 시도하고 심지어 폐인스러운 몰골까지도 넘나들면서 반듯한 이미지의 한석규와 반대되는 캐릭터를 연기하였다. 연극 작품을 하면서 연극배우 이화영을 만나게 되고 두 사람은 연인 사이로 발전을 한다. 결국 천구백구십 년 결혼식을 올리게 된다. 드라마 야망의 세월로 큰 인기를 얻고 있을 당시 결혼을 했는데 자녀가 없이 지내다가 성격 차이로 결혼 육 년 만에 천구백구십육 년 이혼을 하고 이화영은 이혼 후 미국으로 건너가 살다가 이천십사 년 드라마 순금의 땅, 황금거탑 등으로 복귀 현재도 활동 중이다. 이혼 후 삼 년 가까이 혼자 살다가 지인 소개로 김활란을 만나 일 년 육 개월의 열애 끝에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에 재혼을 하게 되었다. 영화 올드보이로 칸 영화제에 진출했을 때 아내인 김활란과 함께 레드카펫에 서기도 하여 최민식보다 관심을 받기도 하였다. 대원 예고에서 발레를 전공한 발레리나로 현재 둘 사이에도 자녀가 없다. 남동생은 얼굴 보면 어 이 배우 하는 그 사람 최광일 배우이다. 천구백구십칠 년 영화 넘버 삼의 깡패보다 더 깡패 같은 삼류 검사 마동팔 역. 천구백구십구 년 쉬리에서 최종 보스인 북한 특수 팔 군단 박무영 특무상사 역할로 등장해 사람들을 충격과 공포에 몰아넣는다. 이천삼 년 올드보이에서 오대수 역을 맡아 범인은 소화하기 힘들 스타일과 복수에 굶주린 짐승 같은 연기를 보여 남우주연상으로 그랜드 슬램에 올랐다. 대종상, 청룡영화상, 대한민국 영화대상 등 국내 남우주연상은 다 싹쓸이했다.
최민식의 필모그래피를 보면 쟁쟁한 작품이 워낙 많지만 최민식의 연기 정점에 있는 작품은 누가 뭐래도 올드보이다. 이천십 년 악마를 보았다 에서는 살인마 그 자체를 보여주었다. 이천십이 년 이월 개봉한 범죄와의 전쟁 나쁜 놈들 전성시대에선 비리 세관 공무원 최익현 역으로 이천십이 년 청룡영화상 남우주연상을 수상하였다. 이천십삼 년 명량에서 충무공 이순신 역으로 개봉 전에는 지금까지와는 다른 무게감 있는 장군 역이라 잘 해낼 수 있을까 하는 우려의 목소리도 컸으나 개봉 후에는 충무공의 절박한 심정을 잘 표현했다는 호평을 받고 한국 최고의 흥행영화 주인공으로 이름을 드높였다. 명량은 총 삼 부작으로 예정되어 있었으나 상영 당시 언론 인터뷰에서 이순신 장군 연기에 부담감이 엄청났다고 더는 안 한다고 감독에게 단단히 얘기해뒀다고 밝혀서 가능성이 낮다고 하지만 앞일은 아무도 모르기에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이천십삼 년 이월에 개봉한 영화 신세계에서 강과장 역으로 역시 최민식이라는 이름을 알리고 침체기였던 이정재를 다시 부활시켰다. 이천 년대 영화계 충무로 트로이카 중 한 사람이다. 다른 두 명은 송강호, 설경구. 올드보이, 친절한 금자씨, 악마를 보았다, 신세계, 명량 등을 보면 에너지가 스크린 밖으로 뚫고 나와 마치 그 누구도 나처럼 연기할 수 없다고 포효하는 듯한 느낌이 들 만큼 강렬한 포스를 풍긴다. 메소드 연기를 기반으로 한 감정 표출과 카리스마를 겸비한 분위기 조성 능력으로 사실상 모든 배역을 소화 가능한 배우이며 심지어 영화가 망해도 최민식이 연기한 캐릭터는 살아남을 정도로 연기에 있어서는 누구도 말하지 못할 배우이다. 고액 개런티를 받는 배우라는 점에서 영화계의 말단 스태프 대우가 관심을 받을 때 한국 영화계를 걱정한다면서 스태프는 안중에도 없냐며 강우석 감독에게 까였었다. 사채 광고 출연으로 인한 영화배우 이미지 실추로 한동안 충무로에서 거의 제의가 끊긴 적도 있었고 강우석 감독이 충무로 일인자다 보니 충무로에서 왕따도 당하기도 했다. 그러나 이천십 년 악마를 보았다 로 복귀, 살인마 장경철 역을 미친 듯이 소화하며 다시 영화계의 거물로 복귀하였다. 최민식은 영화 촬영을 하면서 엘리베이터에서 친근감을 표시하던 아저씨가 반말을 하자 이 새끼 왜 반말을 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때 나에게 섬뜩함을 느꼈다. 며 살인마 연기에 따른 후유증을 털어놨다. 살인마의 살자도 다시 난하고 싶다고 밝혔다. 연예가 중계와의 신세계 홍보 인터뷰에서 다시 태어날 수 있다면 소녀시대의 운전기사를 하고 싶다고 말했다. 메소드 연기와 화려한 필모그래피, 그동안 연기해온 독특한 캐릭터들로 엄청난 명대사들을 보유하고 있다.
누구냐 너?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이 살아있네. 어디 최씨입니까?
너그 서장 남천동 살제? 에? 예. 내가 임마!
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 아직 신에게는 열두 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